안녕하세요. 줄라이입니다. 오늘은 칠 강 일반 동사의 삼 인칭 단수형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일반 동사를 배우고 문장을 만들어 봤었죠. 그때 눈치채셨나요? 주어가 일 인칭, 이 인칭 아니면 복수였다는 것을. 그래서 문장을 만들 때 나는 노래하다, 나는은 일 인칭이죠. I sing. 그들은 묻다, 그들은 복수죠. They ask. 너는 대답하다, 너는 이 인칭이에요. You answer. 우리는 공부하다. 우리 복수죠. We study. 앨리스와 브라이언은 일하다. Alice and Brian work. 자, 앨리스와 브라이언은 두 명이니까 복수죠. 이제 보니 그렇죠? 이렇게 주어가 일 인칭, 이 인칭, 복수일 때에는 일반 동사가 변화 없이 원형 그대로 와요. 그런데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에는 일반 동사가 변해요. 우선 삼 인칭 단수가 뭐였죠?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제삼자인데 단수니까 한 개인 거. 그게 삼 인칭 단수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he, she, it이 있었어요. 그럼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땐 일반 동사가 어떻게 변할까요? 나는 노래해 어떻게 말했죠? 나는 노래해 I sing 이었죠? 그럼 이 문장 그녀는 노래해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그녀는 노래해 she sing 이렇게 말하면 될까요? 이렇게 말하면 안 되고요. She sings 하고 동사 뒤에 s를 붙여줘야 돼요. 자, 첫 번째 규칙이에요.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동사 뒤에 s를 붙인다. Open, opens, speak, speaks, stop, stops, swim, swims, leave, leaves, clean, cleans 이렇게요. 너무 쉽죠? 이렇게 동사 뒤에 그냥 s만 붙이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동사 뒤에 다 s만 붙이면 좋은데 그렇지 않을 때도 있어요. 동사 끝이 s 또는 x, sh, ch, o로 끝나는 경우에는 s만 붙이지 않고 es를 붙여줘요. 그럼 이거 한번 볼까요? Pass, 지나가다, 통과하다 라는 동사가 있어요. 나는 지나가다, I pass. 너는 지나가다, you pass. 벤은 지나가다, Ben passes. 너무 이상하죠? 그래서 이렇게 s로 끝나면 es를 붙여줘서 passes 라고 해주는 거예요. 그럼 정확하게 말하면 벤은 지나가다, Ben passes 이렇게 말해주는 거예요. 나머지 x, sh, C H, O 다 마찬가지예요. 단어가 X, S H, C H, O로 끝나면 이에스를 붙이는 거예요. Pass, passes, kiss, kisses, fix, fixes, mix, mixes, wash, washes, push, pushes, catch, catches, watch, watches, go, goes, does, does 이렇게요. 자, 두 번째 규칙이에요. 스스스 취 오로 끝나는 동사는 이에스를 붙인다. 그래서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이에스를 붙인다 이렇게 말해주는 거예요. 아직 일반 동사 뒤 s를 붙이는 방법은 많이 남아있어요. 그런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나머지는 다음 시간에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이해를 잘했는지 우리 같이 확인 문제 풀어볼게요. 자, 일 번 다음 괄호 안에서 알맞은 것을 고르시오. 자, 일 번에 일 번이에요. David go, goes, goes to school 이라고 했어요. 데이빗은 학교에 가다 라는 뜻이 되겠죠. 그런데 데이빗은 주어가 일 인칭이에요? 이 인칭이에요? 삼 인칭이에요? 삼 인칭 단수이죠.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삼 인칭 단수. 그러니까 go 뒤에 s를 붙여야 되는데 go라는 단어는 o로 끝나죠. 우리 스스스 취오는 어떻게? 뒤에 es 붙인다고. 그럼 goes가 돼서 David goes to school. 데이빗은 학교에 가다. 자, 이 번 I exercise, exercises every night 이라고 했어요. 자, I는 주어가 일 인칭이죠. 그렇기 때문에 동사 원형 그대로 오겠죠. 그럼 I exercise every night. 나는 매일 밤 운동한다. 삼 번 School finishes, finish, finishes at four o'clock 이라고 했어요. 자, 여기서는 school 주어가 삼 인칭 단수죠. 그럼 동사 뒤에 s 붙여야겠네요. 그런데 finish라는 단어는 sh로 끝나죠. 그럼 es를 붙일까요? s를 붙일까요? es 붙여줘야겠죠? 그럼 finishes at four o'clock 이렇게 되겠네요. 사 번 Mary and I watches, watch, watches 티비 after dinner 이라고 했어요. 자, 메리와 나는 Mary and I라고 했죠? 그럼 주어가 복수죠. 복수일 땐 어떻게? 동사 원형 그대로 와요. 그렇기 때문에 watch가 맞겠죠. Mary and I watch 티비 after dinner. 메리와 나는 저녁 식사 후에 티비를 보다. 자, 오 번 You drinks, drinks, drink coffee at Starbucks 라고 했어요. 너는 스타벅스에서 커피를 마신다 라는 뜻이 되겠죠. 그런데 you는 주어가 이 인칭이죠. 이 인칭일 땐 동사 원형 그대로 오겠죠. 그러니까 you drink coffee at Starbucks. 너는 스타벅스에서 커피를 마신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다음 이 번. 다음 우리말에 알맞도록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시오. 미스터 정은 매주 일요일에 세차를 한다 라고 말을 해줄 거래요. 세차를 하다 할 때 세차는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우리 씻다 뭐였죠? wash죠. 그런데 주어가 미스터 정이에요. 그럼 미스터 정은 주어가 일 인칭이에요? 이 인칭이에요? 삼 인칭이에요? 삼 인칭 단수죠. 그렇기 때문에 wash 뒤에 es 붙여서 washes. 미스터 정 washes his car every Sunday. 이렇게 말해주면 되겠죠? 자, 이 번 이효리는 개들과 함께 제주도에 산다. 이효리라는 주어는 삼 인칭 단수죠. 그렇기 때문에 동사 뒤에 s 붙여줘야겠죠. 자, 어디 어디에 살다 live였죠. Live 뒤에 s 붙여서 lives. 이효리 lives in 제주도 with her dogs. 이렇게 말해주면 되겠죠. 삼 번 우리 아빠는 컴퓨터를 고친다. 고치다 동사 뭐였죠? Fix였죠. 그런데 주어가 우리 아빠네요. My dad. My dad는 일 인칭이에요? 이 인칭이에요? 삼 인칭이에요? 삼 인칭이죠. 그런데 우리 아빠 한 명이니까 삼 인칭 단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fix 뒤에 s 붙여줘야 되는데 이 fix 동사가 끝이 어떻게 끝나죠? 우리 스스스 취오로 끝나면 es 붙인다고 했었죠? 자, fix x로 끝나네요. 그렇기 때문에 동사 뒤에 es 붙여야겠죠? My dad fixes computers 라고 해줘야 맞겠네요. 자, 사 번. 내 남동생은 티비를 본다. 내 남동생. 자, 티비를 본대요. 보다 동사 뭐였죠? Watch죠. 그런데 my brother, 내 남동생은 삼 인칭 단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스스스 취오 씨에이치로 끝나죠. 그러면 es 붙여서 my brother watches 티비. 내 남동생은 티비를 본다. 이렇게 말해줘야겠네요. 자, 마지막 오 번이에요. 그녀는 퇴근 후에 빨래를 하다. 하다, 우리 동사 뭐였죠? do였죠. 그런데 그녀래요, 주어가. 주어가 삼 인칭 단수죠. 그렇기 때문에 s 붙여야 되는데 우리 do라는 단어가 o로 끝나죠? 스스스, 취, 오, 오일 때도 es 붙였었죠. 그러니까 she does the laundry after work 라고 해줘야겠죠.
자, 어때요? 이렇게 배우고 나니까 별로 어렵지 않죠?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는 동사 뒤에 s를 붙여주면 되는데요. 모든 동사가 그렇게 변하지는 않아요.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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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 o로 끝나면 es 붙여주는 거예요. 끝! 정말 별거 아니죠? 오늘 줄라이의 정말 쉬운 중학영문법은 여기까지입니다. 자주자주 반복해서 봐주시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